흐아! 안녕하세요, 흙수저 채널 시청자 여러분들, 징글입니다. 오, 잠깐만, 야, 자, 나 도와줘봐. 자, 제가 오늘 트렁크에서부터 나오는 걸 시작을 했는데요. 이 BMW 삼 시리즈를 리뷰를 하며 앞서서 이제 많은 시장의 반응을 봤는데 트렁크에 골프백이 들어가냐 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들어가 봐가지고 이 정도 넓이는 된다 라는 거를 좀 보여주려고 이벤트성으로 한번 해봤고요. 자, 앞으로도 뭐 트렁크에서부터 나오지 않을까, 뭔가 이젠 징그리의 시그니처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리뷰할 차는요, 비엠더블유사의 칠 세대 삼 시리즈 삼삼공 아이 M 스포츠라는 차고요. 기본적으로 외형 같은 경우에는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What? 왜냐? 나는 삼 시리즈 어떻게 되는지 모르니까. 다만 시장의 반응이 정말 역대급으로 좋다라는 평가 때문에 제가 아는 형인 우리 정우 형에게 부탁을 해가지고 차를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흙수저 시점에 리뷰를 먼저 해볼게요. 솔직히 저번 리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게 없기 때문에 남들 따라했습니다. 하지만 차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리뷰를 할 경우에 어떤 식의 반응이 나오는지 좀 궁금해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제 있는 그대로의 솔직한 가감없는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쪽 앞에는 BMW, 이거 진짜 옛날에 소나타에다가 누가 붙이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이거는 진짜 비엠더블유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돼지 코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약간 요 차는요 이쪽 부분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멧돼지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면서도 이런 느낌이 들고, 이 눈이요, 제가 언뜻 그 유튜브 영상 봤을 때는 그 아이팔에서나 나오는 그런 멋진 눈 있잖아요. 그 눈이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제 마음을 좀 끌어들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밑에는 뭐 그럭그럭 하는데 여기에 정체를 알 수 없는 뭔가가 있어요. 요거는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라는 거. 그런데도 좀 요쪽도 뭐 디자인 쪽으로 좀 잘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제 궁금했던 게 이쪽에요, 마치 공기 역학적으로 해가지고 뭐 한다는 뭐 aerodynamic가 뭔가 하는 그 이상한 거 있어요. 근데 막혀 있습니다. 이게 또 뭔지 좀 궁금해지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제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이에프 소나타 따라한 겁니다. 백 퍼센트예요. 자, 여기까지가 흙수저 시점의 리뷰였고요. 굉장히 엉망이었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저의 뭔가 궁금증 혹은 시청자들의 궁금증, 비난에 대한 해명을 해주시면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비엠더블유에서 팀장으로 계시는, 자, 하정우 아니죠, 권정우 형, 저랑 친한 형인데요. 그 형의 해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우 형 나오시죠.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도이치모터스에 근무하고 있는 권정우 팀장이라고 합니다.
자, 방송이 처음이시니까 이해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좀 공격적으로, 왜냐, 저는 친한 형이니까, 물론 방송 찍고 나서 맞을 수도 있어요. 그쵸?
안 気持ち?
하지만 물어볼 건 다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해명이죠. 이거 뭐죠 도대체? 이거 와이에프 소나타 아닙니까?
이제 본넷에 캐릭터 라인이라고 해서 aerodynamic적인 부분에도 도움이 되고 바람을 갈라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
유도를 해주는 역할을 하고, 차가 이렇게 서 있어도 주행하는 것 같이 약간 이렇게 바람을 시각적으로 형상화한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봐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얘기했던 건데요. 이거 도대체 왜 막아둔 거죠?
얘는 이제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라고, 냉각이 불필요할 때는 닫혀 있고 차가 뭐 엔진에 열이 올라서 냉각이 필요할 때는 열리는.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거다. 이제 눈으로 봤을 때만 판단하지 마라.
네, 그렇죠. 이렇게 봐주시면.
자, 근데 여기도 그런가? 여기도?
여기는 후루꾸입니다.
아, 여기도 후루꾸라고.
<laughs> 후루꾸로 판정이 됐습니다.
왜 있는 거죠 이게?
고성능 모델에 가면은 냉각이 더 필요한 모델들이 있으니까 걔네들은 뚫려 있을 수 있지만 삼삼공 아이는 이렇게까지는 불필요해서 막혀 있습니다.
아, 의문들을 굉장히 잘, 혹시 교육을 따로 받으셨나요?
교육이요? 지금 굉장히 당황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비엠더블유사의 의견이 아니라 정우 형의 개인적인 의견임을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극히 개인적인
전면부의 마지막 해명입니다. 이게 뭐죠 도대체?
반자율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입니다.
반자율주행이라고 하면은 그냥 손 놓고 있으면은 그냥 가던 그거에 뭐 반만 된다는 건가요?
손을 놓고 있으면까지는 아니고 앞차랑 차간거리 조절이 되고, 그리고 핸들에 손을 얹고 있으면 핸들 조향까지도 어느 정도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아직은 안전을 위해서라면은 자유를 믿으면 안 된다.
어...
모든 해명을 이제 잘 넘어가 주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옆면이 있으니까요. 옆면에서 제가 리뷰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 때리지 않을 거죠?
Surprise.
자, 목숨 걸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럼 옆면 함께 보시죠. 일단 측면에 왔고요. 확실히 높이가 예전 그 엑시지보다는 훨씬 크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그 차는 허리에까지밖에 안 하는데 이 차는 가슴까지 이렇게 오는 정도로 굉장히 이제 큰 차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이제 외부 쪽 디자인은 뭐 그냥 그래요. 요즘 나오는 차라면은 그냥 다 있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약간 특이한 게 보기에도 센서가 있어요. 이거 카메라 뭔가 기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laughs> 옆면은 딱히 할 얘기가 없네요. 바퀴 그냥 BMW 순정 BMW 이렇게 휠 돼 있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 소나타, 아, 또 이거 얘기하기 좀 그렇다. 근데 이제 옆면 같은 경우에는 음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그 소나타, 아, 또 이거 얘기하기 좀 그렇다. 해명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옆면이 밋밋한 거죠?
다이나믹하지 않나요?
차 전문가들이 보면 다이나믹한 겁니까?
옆면에 마찬가지로 얘는 이제 숄더 라인이라고 해서 아까 본넷에 있는 캐릭터 라인과 마찬가지로 서 있어도 달리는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고, 난리 났는데요 지금?
아, 난리난 다이나믹.
네.
차를 모르는 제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막 욕을 하거나 그러진 않으시겠죠?
아, 그럼요. 개인적인 취향이니까 이따가 한번.
자, 볼게요. 그러면 요건 뭐죠 지금 도대체?
얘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입니다. 사이드 미러에 붙어서 차를 위에서 보는 것과 같이 비춰주기 위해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아. 자, 그러면은 후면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트로를 트렁크에서 했는데 트렁크는요, 이쪽을 누르면은 열린다고 해요. 딱 이렇게. 이쪽 안쪽을 보시면요, 제가 안에서 나온 이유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좁은 거 아니냐, 저도 심지어 좁다라고 생각했어. 보시면은 작아 보여요. 이런 느낌이었는데 딱 여기를 눌러서 열어보면 키가 백팔십팔에 구십칠 킬로그램인데요. 사람이 하나 들어가 있어도 그래, 아 어쩔 수 없이 여기 트렁크에 타고선 가야 한다라고 했을 때는 편안하게 갈 수 있을 정도로 좀 넓었어요. 자, 그런데 자동이 아니네요. 이게 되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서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에 옵션이 들어가지 않다는 건 좀 안타깝다라는 거. 이 뒤쪽도요. 자, 이런 식으로 끊길 수도 있었지만 이게 트렁크까지 연결이 되면서 뭔가 미적인 모습들. 그런데 이제 흡사 뒷모습은 기아 쪽의 뒷모습, 흡사 뒷모습은 기아 쪽의 뒷모습. 뒷부분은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걱정이 되는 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만 치면은 수리비 엄청 나오겠다. 이건 해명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상위 버전에 가면 열려있지만 닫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멋지면서도 중후함 또한 느껴지기 때문에 제가 차를 알지 못하는 흙수저의 모습으로 봐도 굉장히 좀 멋있다, 그런 느낌. 멋있네요. 뭐라 그래야지? 멋있어. 중후해. 자, 이렇게. 아니, 멋있네요 여러분들. 아, 기가 막힙니다. 중후해요. 근데 저랑은 살짝 인연이 없지 않을까. 제가 봤던 벤츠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봤던 비엠더블유는 머플러가 하나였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두 개가 돼 있는 기존 비엠더블유의 그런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들을 봐가지고 좀 요것도 궁금해지네요. 그러면은 이제 이 흙수저 시점에서 바라본 후면 리뷰가 끝났고요. 정우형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의문이었죠. 자, 이렇게 자동인 줄 알았는데 스르륵 수동. 어, 저, 어, 저. 아유, 아우, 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이건 지에스죠.
지에스가 뭐죠?
감성, 아날로그 감성.
어.
삼 시리즈는 자고로 수동이죠. 뭐 요즘에 벤츠 E클래스도 수동인데요.
감성으로 모두가 하나 되는 세상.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서 타이어를 이제 싣고 다니는 그런 게 돼 있거든요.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저희 차는 런플랫 타이어라고 해서 펑크가 나도 주행이 가능합니다. 아저씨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방탄 타이어냐고. <laughs> 방탄은 아니고
주행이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안 되면 뭐 그만둬야죠 뭐.
아, 예. <laughs> 인생과 직장에 달린 그 실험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분명히 머플러가 하나로 알고 있어요. 근데 요번엔 두 개입니다. 왜죠?
신형으로 바뀌면서 양쪽으로 이제 머플러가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도 더 좋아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부드럽게 열리는 편. 자, 일단은 좌석을 조절하는 게 이쪽에 있네요. 일단 시동은 보이지 않아요. 일단 찾아보죠. 자, 여기 있네요. 자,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삼 시리즈 열쇠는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디자인을 얘기를 하자면은 그냥 넓고요. 그리고 가죽이고요. 디스플레이가 좀 크다 라는 거 말고는 BMW 삼 시리즈가 왕의 귀환이다 라는 얘기까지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무슨 옵션이 들어갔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 눈에는 띄지 않습니다. 이럴 때는 정우영을 불러보는 게 맞지 않나. 정우영! 와주세요.
아유.
자, 거의 끝까지 왔습니다. 무슨 옵션이 들었길래 이렇게 가격이 비싸진 건지. 이 차의 가격이 얼마죠 지금?
요 차량은 육천이백만 원 정도.
자, 어떤 겁니까 도대체?
육천이백만 원 그 기본에 삼백만 원에 이노베이션 패키지라는 그 옵션이 추가돼서 총 육천오백만 원이고, 그리고 이제 계기판이 일단 십이 인치, 그리고 그 유리 쪽에 혹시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나요? 그 유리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라고 해서 정보를 띄워주는,
아, 그 아이언맨 같은 데서 나온다는, 아, 네.
예, 약간 그런 거기에 알피엠하고 이제 내비게이션까지도 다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에 반자율 주행 관련된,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은 당연히 기본이고 surround view까지도
사이드 미러에 붙어있던 그 카메라의 역할.
돌려서 원하는 대로도 비춰볼 수가 있어요. 네.
어, 근데 아날로그 감성보다는 이제 디지털 감성 쪽.
디지털 감성.
자, 오늘은 BMW 칠 세대 삼 시리즈 삼삼공 아이 M 스포츠 리뷰를 해봤습니다. 그래도 풀리지 않은 의문들이 있습니다.
네.
비엠더블유가 프로모션이 굉장히 잘 돼요. 이거 있나요?
신형 모델이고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프로모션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그 유명하신 유튜버 벤츠를 타고 싶어서 벤츠라고 했는데 프로모션이 너무 잘 돼 있는 비엠더블유를 탔다. 그 정도의 프로모션이 돼 있기 때문에 카푸. 자, 그럼 이제 다음 의문입니다. 정말 좋은 평가를 전 세대부터 많이 받았는데 불이 났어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막 불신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네.
근데 이제 일반 리뷰어들은 이거를 물어보질 않더라고요. 그렇지만 이제 해명할 기회도 없었다. 요것도 해명해 주실 수 있는지.
일단 주로 발생한 디젤 모델들이 배기가스를 재순환시키는 장치가 있는데, 배기가스량을 줄이려고 하다 보니까 장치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부득이하게 발생되지 않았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환경을 생각하다가 남들보다 문매를 먼저 맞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뉴스에서는 매일 뭐 한 수백 대씩 불나는 것처럼 나왔는데 실제로 그러진 않고 다른 브랜드 차량들과 크게 차이가 나진 않았다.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자, 그리고 일억 이상은 벤츠가 좋고 일억 이하는 비엠더블유가 좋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거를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개인적인 생각인데 구매층을 따지고 보면은 일억 이하의 차를 타시는 분들은 조금 더 스포티한 거를 더 좋아하시는 경향이 있고, 그 위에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편안한 차를 찾으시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laughs>
요즘에 이 BMW 삼 시리즈를 타러 오시는 분들 혹은 이제 사러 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이대가 어떻게 되죠?
제가 봤을 때는 삼십 대가 제일 많고 이십 대, 제 개인적으로는 사십 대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찾았던 것 같습니다.
그분들은 그럼 금수저인가요?
열심히 벌으셨겠죠?
저도 열심히 벌어서 한번 생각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비엠더블유에서 땡땡이를 치면서 이렇게까지 차를 리뷰할 수 있게 해주신 정우형을 위해서 이십 초의 광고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초 세고선 바로 시작할게요. 삼, 이, 일, 딱!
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시간을 보내, 좋은 시간인지 모르겠지만, 예, 보내게 돼서 감사하고, 뭐 저희 비엠더블유가 화재로 인한 여러 가지 사태도 있고 했었지만 모두 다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마음에서 뭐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뭐 문의가 있다면 권정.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 부탁드립니다. 아유, 수고하셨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야, 화재는 얘기하지 말랬잖아.
그거 얘기 없으면 재미없어요.
에이씨.